맛있겠다. 저 빼빼로 제가 먹겠습니다. 아... 안 들어가네. 죄송합니다. 먹긴 먹었는데요. 왠지 슬프네요. 빼빼로를 저렇게 또 다양한 분들이 또 내 암남님 껍질을 드시는 그 빈 깍대기 아니에요 혹시? 진짜 빼빼로 맞나요? 어, 진짜 있네요. 먹방을 하시는 우리 암남님 한번 드셔보시죠. 한번 드셔보시죠, 암남님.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저도 리액션 하면 되네. 맛있겠다. <laughs> 안 주시네요. <laughs> 주실 줄 알았는데. 머쓱. 진짜 주시는 건가요? 먹을 수가 없잖아요. 먹을 수가 없어. <laughs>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네요. 안타깝습니다. 이제부터 차단하겠습니다.
K O S nine seven, and now it goes, and here we go. K O S is here again. Nothing's gonna stop us, nineteen ninety-eight.